시청자 여러분, 제가 김치, 차돌배기 김치 볶음밥을 하려고 그래요. 제가 먹고 싶어서 하려고 하는데 잘 좀 봐주세요. 지금 김치를 볶고 있어요. 볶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돌배기 넣을 거예요. 차돌배기. 이게 차돌배기입니다. 차돌배기. 보세요. 김치에다 볶습니다. 이 차돌배기를 볶으려고 지금 차돌배기 지금 볶고 있어요. 차돌배기 김치 볶음밥입니다. 왜냐면 냉장고에 차돌배기가 있더라고요. 갖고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차돌배기 볶음밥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기름이 나는 이거 바다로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 바다로 한번 해보려고. 이거 바다에 바다. 그 다음에 이게 밥입니다. 밥. 밥. 밥이 좀 남아서 버리기는 그렇고 해서 볶음밥을 해 먹으려고 하는 중입니다. 이제 밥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요. 왜냐면 밥이 남아서 밥이 한 이틀 되니까 밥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가 홍밥을 좋아해가지고 남들고 다 밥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왜냐면 나가면 돈이잖아요. 나가면 돈이에요. 솔직히.
지금 물가 시대에 나가서 먹으려면 한 <clears throat> 반만 못 들어도 한 15,000원 정도 깨져요. 근데 이제 밥 남은 걸로 밥을 볶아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냐면 이거 보이시죠? 네, 김치, 차돌배기 김치 볶음밥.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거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그러면 들기름으로 꼭 이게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들기름이 좀 구수하거든요. 뭐 맛있는지 맛없는지 난 모르겠지만 색깔 비주얼은 괜찮습니다. 색깔 비주얼 좀 괜찮습니다. 내가 유튜브 하면서 이게 요리하면서 즐거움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이거 없을 때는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왜냐하면 여기다가 굴소스를 좀 넣을 거예요. 굴소스. 굴소스가 간이 잘 되거든요. 왜냐면 간도 잘 맞고 해서. 위에다가 상추를 살짝 넣겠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고소합니다. 왜냐면 된장 드셔보니까 상추가 있더라고요. 근데 차돌배기 김치볶음밥도 한번 살짝 해보려고. 왜냐면 한번 연습 삼아 그냥 그러기다 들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제 국물을 잘 안 먹으니까 그냥 볶음밥만 먹으려고. 보세요. 보세요. 그러다 빚겠습니다. 왜냐면 밥이 있으니까 혼자다 보니까 얘가 이제 사실은 내가 이제 식당 요리사인데 갖고 요리사다 보니까 모든 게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밖에 나가면 일도 없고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후라이를 두 개 넣겠습니다. 두 개. 왜냐면 볶음밥에 후라이 안 들어가면 모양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계란 두 개입니다. 두 개. 보세요. 두 개. 이제 여기다 깨겠습니다. 예, 제가 식당 요리사다 보니까 계란 같은 거 쉽게 깨요. 나뿐이 아니라도 식당 하던 사람들은 거의 다 하니까. 왜냐면 나뿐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하면 아니, 볶음밥 볶은 데다가 후라이 하니까 위에가 조금 시큼하네요. 그래서 이 정도는 먹을만해요. 그래도 왜냐면 밥은 내가 볶았는데, 예, 아침에 이제 속이 소화가 좀 안 돼가지고 제가 점심 먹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밥에다 넣고요. 하나 더 얹습니다. 왜냐면 보세요. 비주얼 괜찮죠? 보세요. 어우, 소리뜨만 뭐라고 해야 되나, 계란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깨를 뿌리겠습니다. 깨. 볶은 깨예요. 깨. 잘 보이시죠? 이렇게 뿌려줍니다. 위에다가 깨 같은 거 뿌려줘야 보기가 좋다고. 이렇게 됐습니다. 짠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 제가 했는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보세요. 죽여주죠? 제가 그 집에서 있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린 게 많아서 이게 볶음밥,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에
김치 차돌배기 볶음밥입니다. 그래서 이제 밥이 좀 남아있길래 버리기는 뭐하고 그래서 다 김치 차돌배기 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맛은 어떤가는 모르겠어요. 아까는 좀 괜찮더라고요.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크고 넓은
원래 김치가 있으니까 양념 많이 안 넣었어요. 왜냐면 김치에서 양념 다 돼 있잖아요. 무슨 맛인가 맛을 보겠습니다.
상이 변하고 사람 생활이 변하고 이래서
맛있는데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 한강을 바라보면 어렸을 적에 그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죠.
보세요.
물길 따라 흘러 흘러 세월을 건너온 사람들.
딱 좋아요. 그냥 먹는 순간 끊어놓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억들이 오래된 맛에 쌓여갑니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왜냐하면
한강이 흐릅니다.
내가 구독자 별로 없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나는 열심히 하는데 잘 안 올라와요.
서해까지 200여 킬로미터.
그래서
한강에 놓인 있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까 마음이 외롭고 해서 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사는 거예요.
마포를 잇는 서강 이곳을 그냥 지나치지 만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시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렇게 김치 차돌박이 볶음밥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러면 빠바이.